사랑하는 나의 남편에게 이 유서를 남깁니다. <clears throat> 오빠, 내가 너무 빨리 가서 미안해. 내가 먼저 가서 다행이긴 한데 나도 오빠가 걱정되긴 한다. 슬프겠지만 한 3년 정도만 힘들어하다가 다른 여자 만나서 결혼도 하고 재미있게 살다가 와. 알겠지? 막상 죽는다고 하니 후회되는 것들이 몇 가지 있네. 내가 한번 크게 아팠을 때 다시는 아등바등 살지 않겠다고 다짐했었는데 또 그렇게 살고 말았네. 그리고 뭘 그리 아끼고 살았나 싶다. 돈 번 거 그냥 팍팍 쓸걸. 여행도 막 다니고 일 좀 안 한다고 굶어 죽는 거 아닌데. 그래도 후회만 되는 거 아니야. 오빠가 옆에 있어서 참 재밌게 살았다. 덕분에 내 인생이 너무 따뜻했어. 오빠에게 몇 가지 부탁할게. 첫 번째, 나는 화장에서 수목장으로 해줘. 두 번째, 가끔 우리 엄마 아빠랑 밥 먹어줘. 세 번째, 디지털 장의사라고 있거든? 혹시 내 흔적이 남아있는 거 지울 수 있는 거 다 지웠으면 좋겠어. 웃다가의 쌀밥이란 시는 인쇄해서 <laughs> 가지고 있고 그건 명작이니까. 내 계좌 열어보고 놀라지 말고 그걸로 맛있는 거 사 먹어. 내가 돈 벌면서 가장 즐거웠던 건 오빠 맛있는 거 사줄 때였어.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즐기고 왔으면 좋겠어. 내가 없다고 너무 울지 말고, 알았지? 참, 마지막으로 수목장 나무에는 이렇게 메시지 남겨줘. 지구라는 별 여행 즐겁게 하다 갑니다. Bye and see you!